아, 이런 거 하려고 그랬지. <laughs> 나 불렀어? 네, 안녕하세요. 배성훈의 베이커리 스토리 배베스토리입니다. 자, 오늘은 광교에 있는 서울제빵소에 저희가 장비 납품을 하러 왔고요. 보시다시피 현장이 어수선하죠? 예, 그래서 장비 설치까지는 아니고 먼저 1차로 반입돼야 되는 장비들서부터 반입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앞에 보이시는 게 convection 오븐이고요. 자, 이 앞쪽으로 보시면 데크 오븐이 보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저희 이남훈 부장님, 저 앞에서 손 흔들고 계시는 이남훈 부장님과 그 다음에 저, 그리고 저희 기술팀의 이강희 씨, 그 다음에 김영기 씨, 이렇게 넷이서 현장을 왔습니다. 자, 지금 이쪽에 보이시는 데크 오븐을 보시면, 네, 자, 저희 황 이사님도 오셨네요. <laughs> 어우, 빨간색, 매력적입니다. <laughs> 자, 나와주세요. 빨간색 이사님 나와주세요. 자, 이쪽에 보이시는 곳이 오늘 저희가 장비가 들어갈 주방이고요. 지금 주방에 들어오자마자 바로 보이는 게 walk-in, 아직 동작이 되지 않는 관계로 패스하고요. 자, 지금 보시면 이쪽에 후드가 보이시죠? 여기는 기타 이제 가스레인지라든지 화기를 쓰는 장비가 들어가는 후드고요. 이쪽에 우측에 보이는 이 공간, 이쪽 공간이 데크오븐과 convection이 들어갈 자리입니다. 며칠 전에 저희가 와서 쇼케이스를 이렇게 미리 선반입을 했었고요. 쇼케이스가 지금 인테리어로 마감이 멋지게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보통 오븐이 설치가 되게 되면 지금처럼 이렇게 전기선이 이렇게 나오고요. 노출돼서 나오고, 벽 쪽 끝쪽으로 해서, 왜냐면 장비를 최대한 붙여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급수나 배수관이 최대한 벽 쪽으로 붙어 있는 구조로 시공을 하시면 됩니다. 이따가 지게차가 오면 다시 또 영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멀리 광주에서 또 저희를 찾아오신 광주 세일제과 대표님이십니다. 또 저희가 오늘 또 납품하는 현장에 또 이렇게 또 멀리서 또 찾아와 주셨네요. 날씨가 매우 더운데, 야, 영기야 가갖고 커피 좀 사와봐.
안녕하세요.
지금 제 핸드폰에서 카드를 강탈하고 있는 우리 영기씨. 네, 카드를 뺏겼네요. 지 카드로 사오라 그랬더니 제 카드를 가지고 커피를 사러 갔습니다. 자, 지금은 오븐이 지게차를 이용해서 안쪽으로 반입하는 모습입니다.
중량이 거의 한 1톤 가까이 나가기 때문에 상당히 조심스럽게 올라가야 되는 부분이고, 아래쪽에 보이다시피 안정적으로 지게차가 올라갈 수 있도록 벽돌을 고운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안으로 천천히 안정적으로 반입을 하고 있습니다.
얘네 뭐 음료수 마시러 갔어?
<laughs> 밖에서 지켜보는 거 아니에요? 다 늘 때까지?
찾아봐 이거. 여기 보고 있을 거야 이거.
<laughs> 어디 숨었니? <laughs> 아, 이사님 티셔츠가 너무 너무 빨간 거 아니에요?
오늘 컨셉.
저희 꼼꼼쟁이 부장님께서 <laughs> 오늘도 엄청 애를 쓰십니다.
애들 밥 사주지 마.
<laughs>
저것도 봐봐, 저 간다니까 저 봐.
빨리 와! 야, 니들 일부러 천천히 온 거지? 어? 기계 다 넣으면 오려고 일부러 천천히 온 거지?
좀만 더 늦게 와.
어마어마하다. 자, 이사님 지게차 계산해 주세요. 우리 이사님 너무 멋있다.
끝났어.
어?
끝났어. 결제해줘야지.
그러니까 너무 멋있어. 자, 일단은 그 주방에 바로 장비를 넣기가 어렵기 때문에 저희는 잠시 밥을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먹으려고 하는 건데 밥부터 먹고 해야죠. 그죠? 뭐야, 취직했냐?
네, 잠깐 취직했어요.
<laughs> 나는 생한식 돈까스 세트 2개.
네, 한식 세트 2개.
그다음에 레몬물 세트 2개.
네, 세트.
근데 약간 저 종업원한테 반말을 이렇게 하시면 어떻게 하세요?
갑질하는 거지. 근데 너 언제부터 이렇게 친절했니?
저 원래 친절해요. 더 필요하신 거 없으시고요?
나도 방송에 좀 나와야지. 나는 맨날 찍기만 해.
멋지다. 들어가요, 팀장님 먼저. 못 나와, 못 나와, 못 나와.
아, 넣어버려, 넣어버려. 그냥 넣어버려. 넣어버려.
못 나와. 빨리 나와.
더 밀어.
아유. 아, 이런 거 하려고 그랬지. <laughs> 나 불렀어?
자, 드디어 오늘 주인공 데크 오븐하고 convection 오븐하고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상태에서 철수를 할 거고요. 나중에 저희가 이제 버티컬 믹서나 spiral 믹서, 다른 집기들, 발효기들과 같이 마무리를 해서 다음번 브이로그 때 완성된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오늘은 광교의 서울제빵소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장비 마무리를 하러 왔고요. 지금 어느 정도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홀에서 커피바가 직접 보이고요. 저 멀리 주방 쪽. 지금은 이제 막바지로 convection 오븐하고요. 데크 오븐을 마무리하고 있고요. 스파 버티컬 믹서와 신마이 spiral 믹서, 그리고 싱크대와 업소용 레인지, 기타 작업대 등이 보이고요. 이쪽 파이실 들어가는 쪽에는 스키피오 냉장고가 보입니다. 안쪽에 파이실 보시면 아직 뜯지 않은 스파의 최신형 탁상형 파이로라가 지금 있고요. 왼쪽으로 스키피오 냉동고가 보입니다. 앞쪽에는 테이블 방식의 스키피오 냉장 테이블이 있고요. 아래쪽에는 아직 개봉을 뜯지 않은 스파 SP800 휘핑 믹서가 있습니다. 이쪽 보시면 좀 특이한 부분이 탁상형인데 안쪽으로 해서 작업대를 폴딩식으로 넣었다 뺐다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필요에 따라서 작업 공간을 늘릴 때는 저 손잡이를 당겨서 훨씬 더 이제 넓은 작업 공간을 가져갈 수 있고요. 왼쪽으로는 지금 비닐에 쌓여서 잘 안 보이실 텐데 SP7MX 모델이에요. 그래서 이쪽에도 버티컬 믹서가 한 대가 더 있는 걸 보실 수 있고요. 여기 싱크대가 하나 더 숨어 있었네요. 파이실에도 별도로 싱크대를 하나 잡아드렸습니다. 지금 정면에 보이시는 부분이 walk-in 냉동고고요. 이 앞쪽으로 해서 선반을 쭉 달아드렸습니다. 지금 오븐과 맞은편 쪽으로 보이시는 게 대형 소프트밀의 일체형 도우 컨디셔너 40매짜리 두 대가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고요. 그 옆으로는 양문형 독립형 40매 전기 발효기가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왼쪽으로는 또 스키피오 냉동고가 있고요. 그 옆쪽으로는 스키피오 제빙기가 있네요. 스키피오 정말 많이 들어갔네요. 이쪽 주방에서 홀이 훤히 보이네요. 이쪽에 출입 동선으로 보이고요.
자, 빠메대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빠메대 쪽에도 스키피오 냉장 테이블들이 정말 제빈기와 함께 스키피오가 도배를 했네요. 스키피오가 한 10대가 아니라 10대 이상이 들어온 것 같아요. 아무래도 요즘 가장 핫한 냉장 브랜드이기 때문에 많이 선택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지금 보시면 좀 특이한 구조인데요. 한번 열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리가 흔히 이제 우유 냉장고라고 하죠. 예, 그래서 지금 훨씬 더 편하게 수납을 하실 수 있는 구조고요. 자, 그러면 오늘의 주인공 데크 오븐 한번 볼게요. 수입산 박텔 오븐을 꼭 세트로만 구매하시는 게 아니라 용도에 맞게끔 만드는 빵의 목적에 따라서 국산 오븐하고 이렇게 조합으로 가능하십니다. 지금 보시면 전혀 이렇게 이질감 없이 하나의 원 세트처럼 꾸며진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원 세트로 꾸밀 수 있는 거는 다른 브랜드하고는 어렵고요. 저희가 라진하고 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라진플로베 제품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컨트롤 기판을 박텔하고 동일한 위치로 변경을 해서 이렇게 사이즈까지, 외형 사이즈까지 동일하게, 그래서 멀리서 보면 꼭 마치 원래 한 세트인 것처럼 멋지게 잘 나왔습니다. 왼쪽에 보이시는 제품은 대형 convection 오븐이고요. 10장짜리입니다. 네, 많이 보셨죠? 네, 국산 convection 오븐. 지금 아직 시공이 마무리가 안 돼서 후드 단차가 좀 나는데요. 저 부분은 나중에 높이를 맞춰서 단차를 다 맞춰드릴 생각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쪽 서울제빵소 광교점의 촬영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요. 다음번에 또 훨씬 더 멋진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